유니닥스는 전자문서 사업을 대표하는 paperless 선두 기업입니다. 과거를 보존하고 현재를 기록하는 일에 앞장섭니다. PDF 작성, 편집, 요청, 제출, 발급, 보안, 보존 등 문서를 활용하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유니닥스의 사업 영역으로 PDF 애플리케이션과 솔루션을 개발합니다. 고객을 위한 전자문서 시스템 컨설팅을 제공하고 구현합니다. PDF 문서를 활용한 데이터 기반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제공합니다. 유니닥스의 기술력으로 다양한 제품을 개발하여 제공하고 있습니다. Easy PDF Reader는 세계 최초 멀티미디어 지원 모바일 PDF 앱입니다. 안드로이드 PDF 앱 중 가장 많은 기능을 제공하고 판매되었습니다. 또한 유명한 더미 시리즈에서 최고의 PDF 앱으로 적극적으로 추천되었습니다. Easy PDF Editor는 다양한 기능과 함께 가격 경쟁력 좋은 윈도우용 PDF 편집 프로그램으로 다른 비싼 PDF 편집기 제품의 대안입니다. Easy PDF Web Viewer는 웹상에서 멀티미디어 및 interactive 기능을 지원하는 PDF viewer 솔루션입니다. Easy PDF DRM 서비스는 강력한 문서 보호 기능을 갖춘 가장 저렴하고 간단한 내부 외부 파일 공유 서비스입니다. Easy PDF Workflow는 다른 비즈니스 시스템과의 연계를 위한 서버 엔진으로 일괄 PDF 변환, 편집, 관리 등의 기능을 활용하는 API 세트로 제공되는 문서 활용 솔루션입니다. Easy PDF Form Systems는 PDF 및 서식 응용 프로그램을 활용한 데이터 기반 업무 처리 시스템 솔루션입니다. Live Page Printer는 어떠한 사용자도 활용할 수 있는 수상 경력에 빛나는 혁신적인 프레젠테이션 응용 프로그램입니다. 새 문서에서 작업하지 않고도 PDF 문서를 프레젠테이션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고유한 기능이 있습니다.
미리 표시된 영역을 확대하고 주석을 달고 오디오 및 비디오 파일을 문서 내 삽입 및 재생하고 프레젠테이션 내용을 녹화하고 공유할 수 있습니다. 유니닥스 제품은 대부분의 산업에서 널리 사용됩니다. 모든 정부 문서는 국가기록원에 의해 국제표준 PDF A-1 형식으로 변환 및 보존됩니다. 국회의사당의 본회의장은 세계 최초로 디지털화되어 종이 없는 입법 절차가 가능합니다. 한국 거주자는 공공시설을 직접 방문하지 않고도 온라인으로 출생증명서 등 민원 서류 발급을 요청하고 PDF로 다운로드하여 인쇄 후 타 기관에 제출할 수 있습니다. 모바일 전자문서 지갑은 국내 거주자들이 스마트폰으로 각종 민원 서류를 요청하고 받을 수 있는 정부의 새로운 프로젝트입니다. 사람들은 스마트폰으로 문서를 휴대하고 필요시 보여줄 수 있습니다. 연말정산 서비스는 국세청에서 인터넷을 통해 근로자에게 영수증 발급기관에서 제출한 소득 및 세액 공제 증빙을 PDF 파일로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거쳐야 하는 연간 절차 중의 하나입니다. 학위 논문 제출 시스템은 지원자의 컴퓨터에서 직접 논문을 작성하는 프로그램에서 석박사 논문을 PDF로 변환하여 보안 적용하는 솔루션으로 논문 관련 메타데이터도 함께 자동 등록되는 시스템입니다. 종이 없는 계약 시스템은 사용자가 한 번 만남에서 PDF 양식과 데이터를 사용하여 모든 보험가입 절차에 대한 전자서명으로 계약을 체결할 수 있는 종이 없는 보험계약 솔루션입니다. Interactive PDF 기능은 이북 솔루션으로도 사용할 수 있으며 국내 최대 서점 체인을 위한 이북 서비스를 개발했습니다. 유니닥스는 국제표준인 PDF를 다음 단계로 향상하는 혁신적인 회사입니다.